우승할 확률이 가장 높다고 생각하는 팀을 한 팀만 뽑아주시면 되는데요. 소속팀은 제외해 주셔야 합니다. 잠시 감독님과 선수분들이 상의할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어서는 하나, 둘, 셋 이후에 지목을 하도록 할게요. 네, 의견 합의가 된 것 같아서 이제 지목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에 맞춰서 지목해 주시면 될 텐데요. 하나, 둘, 셋! 담원기아와 티원과 젠지를 지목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한화생명 e스포츠의 답변부터 들어볼게요. 선수분 혹은 감독님께서 이유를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아, 아무래도 일단 스프링 때 보여줬던 게 있고 또 엠에스아이에서도 괜찮은 모습 보여줬던 것 같아서 그대로 이어간다면 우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화생명 e스포츠 쪽에서는 강력한 우승 후보로 티원을 뽑아주셨고요. 이어서 리브 샌드박스의 답변 들어볼게요. 네. <laughs>
어, 티원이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이유에 대해서도.
어, 다른 팀이랑은 다 스크림을 해봤는데 티원이랑 아직 못 해봤는데 뭔가 가장 잘할 것 같아요.
김목경 감독님도 어떻게 보시나요?
어, 사실 되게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경험치를 잘 쌓은 티원이 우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하는데 생각을 하는데 어, 담원이 이번 서머 시즌에는 확실히 좀 많이 다른 모습일 것 같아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그래도 티원이 우승 확률이 좀 더 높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브 샌드박스 쪽에서는 티원을 선택해 주셨고 이어서 농심 레드포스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는 담원 기아라고 생각합니다. 네, 너구리 선수도 돌아오고 네, 합이 스프링 시즌보다 더 잘 맞춰질 거라고 생각해서 그게 무서운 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고스트 선수께서 담원기아를 뽑아주셨고요. 어, 이어서 케이티 롤스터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어, 저도 담원기아를 선택했고요. 이제 담원기아 상체가 가장 강하다고 생각해서 담원기아를 선택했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프레딧 브리온의 생각 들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저도 되게 큰 이유는 없고요. 그냥 담원 선수들이 요즘 솔로 랭크 좀 지배하는 거 보고 있고 또 아무래도 솔로 랭크에서 보여주는 그런 노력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게 확실히 보이다 보니까 좀 존경스럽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약간 되게 열심히 하시는구나. 그래서 그렇게 뽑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광동 프릭스 얘기 들어볼게요.
스프링 때보다 어, 담원이 훨씬 잘할 것 같아서 네, 담원이 우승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디알엑스의 의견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어, 티원이 페이커 선수를 중심으로 젊은 친구들 네 명이랑 최근 엠에스아이 때 보여준 모습이 되게 잘해 보여가지고 이번 summer도 티원이 우승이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디알엑스 쪽에서는 티원을 뽑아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담원기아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상당히 많은 팀들이 우승 후보로 뽑아주셨는데 담원기아가 생각하는 우승 후보는 누구일까요?
어, 저희는 티원이 아무래도 스프링 때 우승하기도 했고 그래서 저희는 티원이 summer 때 확률이 좀 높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젠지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어, 담원을 골랐는데 선수 개개인들이 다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다 아는 선수들인 것 같아서 게임 볼 때마다 해서 우승할 것 같다 생각합니다.